정말 보기 힘든 녀석인데 바로 온몸이 하얀색인 알비노 홍게입니다. 하얀색 홍게 진짜 신기하죠. 빨간색 홍게와 확실히 색깔이 구별이 됩니다. 홍게가 빨간색이 아니고 하얀색이라 저도 1년에 한 번 정도, 한두 번 정도밖에 못 보는 아주 귀한 녀석입니다. 대게, 홍게, 너도 대게, 하얀색 홍게 확실히 색깔이 비교가 되시죠. 홍게와 생김새는 똑같은데 색깔만 하얀색입니다. 대게는 서식 환경에 따라 색깔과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 이 알비노 홍게는 색깔만 조금 특별할 뿐이지 똑같은 홍게죠.
아버지 마시노? 말해라. 아버지 마시노? 말해라. 아버지 마시노?
대게 팝니다.
친구로서 마지막 부탁이 있어서 왔다.
부탁해라.
찜통으로 가라.
거기 가서 좀 있으면 안 되겠나?
네가 가라.
찜통. 대게, 하얀색 홍게, 홍게, 너도 대게 같이 한번 전부 다 쪄보겠습니다. 이 알비노 홍게를 찌면 무슨 색이 될까요? 대게를 찌면 붉은색으로 변하는데 신기하죠? 대게, 하얀색 홍게, 홍게, 너도 대게. 이 알비노 홍게는 쪄도 그대로 하얀색입니다. 이 하얀색 알비노 홍게는 찌니까 훨씬 더 하얀색으로 보였습니다. 자, 먹기 좋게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게살이 진짜 꽉 찼습니다. 근데 신기하게도 알비노 홍게는 내장까지 하얀색입니다. 진짜 대박이죠. 수율이 정말 끝내줍니다. 살이 꽉 찼습니다. 살도 뽀얗고, 와, 이 특별한 하얀색 홍게 맛, 와, 진짜 홍게랑 똑같았습니다. 그냥 홍게 맛이에요.